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에프케이 새로운 여정, 오늘은 꿈의 세계 탈리사 다시 돌아온 한 바퀴죠. 이제 한 바퀴를 다 돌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꿈의 세계와 그리고 쌍둥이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말하면 쌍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쌍둥이 공략을 카페 글에 올려놓기도 했는데 거기서도 이야기했다시피 지금 잘 보면 새로 나온 캐릭터들 중에서 이렇게까지 많이 밸런스 조정이 있었던 캐릭은 없습니다. 그만큼 꼭 필요하게 내겠다라는 의지가 보였던 것 같고요. 어쩔 수 없이 가장 고점을 낼 때는 쌍둥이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반신 악마의 순위에 관련된 이야기는 제가 이미 올려놓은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대한 생각은 여전히 변함이 없지만 쌍둥이를 굳이 먼저 뽑고 싶으시다면은 신화 플러스 정도까지 뽑아가지고 기존에 있던 메인 딜러가 고점을 낼 수 있도록 활용해 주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결국 챔피언 플러스까지 뽑아야 하는 필수 캐릭이 된 것 같아요. 이번 쭉 돌아보니까 말이죠. 그리고 지금 돌아가시는 화면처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덱들을 여러가지 조합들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단 탈렌을 쓰는 덱이 가장 고점인 것처럼 보였지만 제가 볼 때는 후긴을 쓰는 것이 좋은 것 같았고요. 초경님께서도 말씀해 주시다시피 후긴을 쓰는 요 덱이 더 낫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역시 더 높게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후긴을 쓴다라는 것 외에도 여러분들께 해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일단 주문석이요. 이제부터 우리는 주문석을 맞출 것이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다 제가 친 건데 에디밖에 주문석이 안 갖춰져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듀라이 실현을 마무리 짓지 못했는데요. leveling을 하고 듀라이 실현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고점을 높이기 위해서 맞춰야 하는 순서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에디 딜러 맞습니다. 딜러 에디 맞춰야 되고요. 후긴이 더 높은 고점이 나올 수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후긴의 주문석 때문입니다. 주문석에 관련된 이야기는 제가 따로 영상으로 정리를 할까 하다가 이게 필요한 경우에 한 번씩 말씀드리고, 나중에 주문석이 뭐 신화 주문석에 가던 아니면 라이브든 이럴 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두 번째를 보면은 거의 카투투카의 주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자, 아군에게 자신이 주는 피해의 사십 퍼센트를 순수 피해로 전환하는 능력을 부여한다. 그러니까 방어력 이런 거 무시하고 true damage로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두 번째 줄에 있죠. 저것 때문에 후긴이 들어가는 것이 좋아지는 것이고요. 그다음 탈리사처럼 광역으로 치는 공격이 있는 그런 보스들을 만날 때, 이 다음에 나올 월드보스에 관련해서도 제가 유출본을 올려놨는데 그런 광역 데미지가 들어가요. 이럴 때 후긴의 보호막이 매우 유용하게 사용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스모키나 이런 친구들 더 먼저 맞춰줄까라고 고민하실 거예요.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에 있는 어, 다섯 번째죠? 다섯 번째 보면은 카이하고 스모키에 관련된 주문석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전투 시작 시에 보호막 뭐 해준다 이렇게 하면서 체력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호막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에너지 포인트를 사십오를 부여하며 모든 첫 번째 궁극기는 삼 초 동안 적을 기절시킨다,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극기를 아주 약간 채워주는 거고 보호막을 해주는 거라 사실상 딜적인 부분에 스모키나 카이가 크게 영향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어, 스모키, 고엽제 여기에 지금 생각이 많이 들어가 있으실 거라서 주문석을 스모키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기 위해서 주문석 한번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맞추는 순서는 딜러인 에디 맞추시고, 그다음 후긴을 사용하는 덱을 쓰신다면 후긴을 맞추시고요. 후긴을 사용하는 덱을 사용하지 않는다면은 쌍둥이를 맞추시고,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후긴을 사용하는 덱은 후긴의 주문석을 맞춰주는 게 중요하다. 이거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점수, 점수상으로 보셔도 후긴이 들어갔을 때가 제일 높은 딜이 나왔던 거는 어, 저는 안 넣어도 이 정도 나오는데 만약 주문석까지 들어가면은 엄청나게 높은 딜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여드린 네 가지는 제가 어떻게 보면은 어, 고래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갖고 있는 반신 악마까지 사용하는 탈렌 덱, 그 다음에 후긴을 사용하는 고점 덱, 그 다음에 탈렌만 없는 덱이라서 메이로 대체한 덱, 그 다음에 탈렌도 없고 쌍둥이도 없는 덱, 이렇게 골고루 한 가지, 한 가지씩 네 개를 갖고 왔는데, 이거 외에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릴 이야기가 있어요. 지금 현재 일 등을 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까 얘기한 대로 leveling을 더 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태인데, 여기서 지금 요즘에 계속 그 커뮤니티 공략이라고 해서 몇 가지가 좀 올라와요. 그래서 이게 과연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고 어느 정도 딜을 내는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쳐보기 위해서 비슷한 상태에서 방금 보셨던 딜과 비교하기 위해서 좀 가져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얼추 비슷합니다. 왜냐면은 쌍둥이를 배치하고 그 안에 딜러들을 배치한다 라는 거 비슷하죠. 그리고 그 바로 앞에 카투투카를 배치하고 있어요. 음, 저는 이제 후긴을 말씀드렸고, 카투투카를 배치하는 게 무소과금 분들을 쓰기에 훨씬 좋은 덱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덱이 나쁘다 있는 게 아니라, 그리고 뭐 비교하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변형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을 통해서 통해서 무소과금 분들이 어, 나 후긴 못 뽑았는데 라고 하시면은 정확히 이 덱이죠. 지금 왼쪽에 있는 거 후긴 딱 빠지고 요 덱에 카투투카가 들어가면 된다는 거, 요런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갖고 온 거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최대한 다양한 덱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리고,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높은 고점을 치는 그런 덱들과 그런 조합들, 그리고 그런 사람의 그 캐릭터로 어느 정도까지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는지를 말해드리기 위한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쳐서 후긴 대신 카투투카가 들어가게 되면 제 기준으로 천백 근처가 와야지 좋은 덱이에요. 지금 보시면 카투투카를 넣었음에도 괜찮은 딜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덱 역시도 매우 좋은 덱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탈렌을 쓰는 덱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쓰는 탈렌 쓰는 덱이 이런 방식으로 오른쪽 뒤로 빠져있고 카이가 앞으로 왔었어요. 근데 여기는 에디가 쌍둥이에서 벗어나고요. 스모키는 제자리에 있고 탈렌이 가운데로 들어가고 카이 같은 경우는 왼쪽 앞으로 이렇게 빠져주는 이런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딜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이때는 제가 딜러의 레벨이 수정이 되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탈렌을 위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스모키를 그 뒤로 빼도록, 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야지 제대로 된 비교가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치면 아까 천백사십 얼마였죠? 육백사십삼. 그러니까 굉장히 그냥 딱 봐도 그냥 안정, 안정성이 없거든요, 이 덱은. 안정성이 좀 없어서 몇 번 아다리를 맞춰야 됩니다. 아다리를 맞춰야 되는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탈렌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 쌍둥이의 버프를 받는 게 그리 좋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은 반토막도 안 나오죠, 딜이. 그 이유는 뭐냐면 탈렌 같은 경우에는 죽었다 부활하는 패턴들이 있고 궁극기를 쓰면서 에이치피가 달기 때문에 딜 로스가 매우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있었던 덱 똑같은 영웅을 가지고도 그 딜이 지금 두 배가 이상 차이 나죠. 두 번이나 기회를 썼고요. 지금 여기에 있는 요 탈렌 덱을 보면 탈렌이 뒤로 빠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에디는 안정적으로 딜 로스가 하나도 없이 그 자리에서 딜을 넣어주는 역할을 해줄 수 있고, 탈렌 같은 경우에는 뒤에 빠져가지고 딜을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두 번째 덱은 폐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똑같은 조합을 가지고 이렇게 배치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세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디랑 카이랑 카투투카 메이를 사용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공해드렸던 덱들 중에서 쌍둥이 없고 탈렌이 없는 그런 덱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조합은 같은데 쌍둥이가 없고 둘 다 없는 에서 칠, 이, 오, 구, 이가 나왔어요. 근데 요거는 한 번 더 쳐볼 여지가 있긴 하거든요, 솔직히. 왜냐면 중간에 터진 것 같아요. 때리다가 때리다가 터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높은 고점이 나올 것 같진 않기 때문에 제 기준으론. 그래서 어, 기회를 날리기가 좀 아까워서요. 여기 왼쪽으로 이렇게 올리고 메이도 앞으로 가지고 그 다음에 스모키 그 자리고 카이 앞으로 갔죠. 정확하게 동일한 영웅 구성입니다. 배치를 통해서 이런 구성이 되는데, 가장 앞에 있는 아마 메이가 공격을 받거나 어그로가 끌렸을 때 나중에 무적으로 한번 씹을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스모키 시작하자마자 죽고요. 메이 시작하자마자 죽어서 터져버렸죠. 그러니까 제가 말했지만 그냥 넣는다고 해서 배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배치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제 왼쪽에 영웅의 구성은 셋 다 똑같습니다. 영웅의 구성은 셋 다 똑같고 이거를 한 번 더 쳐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 군데에서 올라오는 게 물론 고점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건 맞지만 여러분들이 그걸 너무 맹신하고 그대로 달리시면은 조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기회가 얼마 안 남았거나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조금씩 검증을 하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또 터졌죠, 스모키. 터, 터질 수밖에 없는 게 제일 앞에 있는 게 두 명 다 물몸인 캐릭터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라서 이 덱보다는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신다면은 아까 전에 제가 제공해드렸던 음, 요거죠. 요 상태로 배치를 해가지고 쓰시는 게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지금 보시면 뒤쪽으로 메인 딜러들을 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나중에 그 뭐야 주문석을 맞추게 되면은 요 둘에도 주문석의 효과들이 또 적용이 되니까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가지고 사용하실 때는 요 덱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께 어, 다양한 덱을 좀 소개를 해드렸고, 처음에 있었던 그 덱 돌아가는 것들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앞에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이제 고래용, 그 다음에 뭐 쌍둥이가 지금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쌍둥이를 사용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변수들, 그 다음에 F 투 P, 그러니까 무소과금분들을 위한 영상, 그 다음 뭐 반신악마가 좀 빠져있되 의미 있는 그런 캐릭터나 아니면 진영들, 그 다음 뭐 다양한 곳들에서 올라온 것들 중에 검증할 만한 것들, 그 다음 동일한 영웅을 가지고 어떤 배치를 하는지 좋은 것, 좋은지 뭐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이 영상 하나에 녹여볼 것이고요. 기회는 좀 남겨놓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저녁 때까지 레벨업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어, 주문석까지 맞춰서 어느 정도까지 고점이 나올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가 볼 때는 후긴의 주문석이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음, 쓰-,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전에 음모의 파도 때도 말씀드렸지만 후기는 매우 좋은 캐릭일 것 같고, 이번에 탈리샤를 돌아와서 느꼈을 때도 예, 쌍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있는 탈렌과 하라크를 먼저 뽑아야 되는가에 대한 생각도 좀 바뀌고 있긴 한데, 꿈의 세계 기준으로만 봤을 때요, 이게 무한 난이도 가기 전에 쌍둥이를 먼저 뽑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물론 챔피언 플러스까지 갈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 어, 챔피언 플러스까지 갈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신화 플러스일 때 탈렌이나 뭐 다른 캐릭이 없어. 그런 상태에서 물론 지금 신바트가 지금 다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내가 신바트가 있다고 하면은 신바트로 쌍둥이를 이어가지고 뭔가 좀 이득을 보다가 시간이 지났을 때 무한 난이도로 넘어가는 타이밍에 아마 좋은 캐릭터들을 갖다 쓰겠죠. 이제 그런 캐릭터도 들어오는 뭐 그런 구조로 넘어가는 게 이제는 조금 더 이득이지 않을까 하는 거를 어 확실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건 제가 따로 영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혹시 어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 바퀴 돌았기 때문에 무슨 얘기 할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야기도 남겨놨습니다. 그럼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